지금 선진국들은 대부분 경제가 아주 좋은데 그래서 일자리가 넘치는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대통령과 정부 당국자들이 대외 경제 여건이 좋지 않다는 그런 얘기는 바로 우리 국민을 속이는 그런 궤변에 지나지 않습니다. 또 조금만 문제가 생기면은 재정지출, 즉 세금 퍼주기를 하는 것이야말로 문재인 정부가 경제 무능 정부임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증거입니다. 세계 경제가 모두 괜찮은데 우리나라 경제가 어려운 것은 좌파 사회주의 이념에 기초한 소득주도 성장과 성장 정책과 또 기업들의 투자와 정상적인 경영활동을 가로막는 강성귀족 노조인 민노총 때문입니다. 결국 경기 침체의 2대 주범은 소득주도 성장을 밀어붙인 문재인 대통령과 그들의 경제 참모, 그리고 민노총 지도부라고 저는 규정합니다. 소득주도 성장은 그동안 얘기를 많이 했으니 오늘은 민노총에 대해서 토론하려 하는데, 민노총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무법천지로 만들고 공권력 위에 군림하면서 사실상 대한민국을 민노총 공화국으로 만들어서 우리 경제를 현재 고사시키고 있습니다. 민노총은 얼마 전 한국노총과 함께 대형 타워크레인 노동자들의 총파업을 주도해서 건설공사 현장을 엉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일용직 비노조 건설 근로자들에게 직격탄을 쏘았습니다. 이번 파업은 한국 노동 문제의 본질이 상위 10% 노동자가 하위 90% 노동자를 희생양으로 자신의 몫을 더 챙기는 노동자 간의 착취에 있음이 드러난 사건입니다. 민노총은 입만 열면은 비정규직 노동자 보호를 외치면서 사실상 자기들의 이익을 챙기는 데 몰두하고 비정규직을 사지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과거 민노총 소속의 기아차 노조가 비정규직 근로자를 조합을 해서 제외한 적이 있고, 또 이번 크레인 파업에서도 비노조원이 주로 운영하는 소형 크레인의 사용을 제한하도록 압력을 넣었습니다. 민노총은 현 정권의 반기업 친노동 정책에 힘입어서 100만 명 이상의 조합원을 확보하면서 세를 불렸고, 또 직접 참여하는 정부위원회만 53개에 달하고 있습니다. 민노총이 문재인 정부 위원회 53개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실상 문재인 정부와 파트너인 셈입니다. 그러면서 사회적 책임과 의무는 외면한 채 극단적 투쟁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민노총은 지금 이 시점에 우리 경제에 꼭 필요한 노동개혁을 철저히 외면하면서 국가보안법 폐지와 주한미군 철수 등 정치 현안의 그런 투쟁에 앞장서면서 온갖 불법과 폭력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문재인 정부의 공권력은 탈법적 권력 집단으로 변질된 민노총의 폭주를 막지 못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대한민국이 민노총 공화국이 됐다는 얘기가 나오고 기업들은 투자할 엄두를 내지 못하거나 기존에 계획했던 투자도 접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니 외국인 투자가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중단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니 일자리가 생기지 않아서 실업자가 늘어나고 우리 경제가 뒷걸음질 치고 있는 것입니다. 민노총이 지금처럼 무법자처럼 활개치도록 놔두면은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가는 것은 아예 불가능한 것입니다. 민노총의 폐악을 근절하려면은 공권력이 엄격하게 작동해야 하는데 민노총 뒤에 문재인 정부가 엄호 세력으로 버티고 있으니 공권력이 어떻게 작동할 수 있겠습니까? 문제는 법원입니다. 경찰과 검찰에서 기소를 해가지고 법원에 보내면은 약한 처벌과 아니면 그냥 무혐의로 다 풀어줘 버리는 이런 법원이 여기에 동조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특히 민노총 지도부에는 과거 운동권에서 활동하던 사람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들이야말로 자신들의 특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국민 경제와 국가 미래를 파멸로 이끄는 반국민, 반경제, 반미래 이익 집단이자 정치 집단이고 또 약자들의 불행을 기반으로 자기 이익만을 챙기는 약탈 집단이라고 저는 규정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진정 경제를 살리고 싶다면 지금 당장 우리 경제의 최대 장애물인 민노총과 결별하고 엄정한 법 질서를 세우면서 우리에게 가장 시급한 노동개혁에 나서야 합니다. 오늘 주제가 민노총인데 지난주 현충일날 대한민국의 문재인 대통령이 한 발언이 너무나도 기가 막히고 호국영령과 일반 국민을 경악시키고 억장을 무너지게 해서 한 말씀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김원봉은 의열단을 조직해서 독립운동을 한 공로는 있지만은 광복 이후에는 자진 월북해서 북한의 검열상과 노동상을 지내고 김일성과 함께 6.25 전쟁을 일으킨 그런 전쟁 원흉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국군의 뿌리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러한 국군의 뿌리인 김원봉이 국군 장병들에게 총부리를 겨눈 것은 자체가 이 역사의 폐륜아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김원봉은 우리 민족의 동족 상잔의 비극을 일으키고 국민들의 피눈물을 흘리게 한 공산주의자 반민족주의자로서 우리 역사의 대역죄인인 것입니다. 일부 언론에서 제가 대표 시절에 영화 암살자를 김을동 최고위원이 소개해가지고 그 영화를 국회에 상영하면서 그 시대 이름 없는 독립운동가들의 활동에 만세를 부른 것을 이와 결부시켜가지고 비판하고 있는데, 암살 영화를 보신 분 아시겠습니다. 김원봉 나오는 부분 극히 일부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아무리 닦고 꾸미고 분칠한다 한들 북한의 남침으로 인해서 숨져간 호국영령과 그 유가족들에게 김원봉이 저지른 역사적 과오와 악의 행동은 절대 씻길 수 없다는 사실을 문재인 대통령이 알아야 합니다. 국민을 통합시켜야 할 대통령이 김원봉을 언급해서 국론을 분열시키는 것은 현 정부가 이념전쟁과 역사전쟁을 통해서 정치적 이득을 얻으려는 술수이자 경제 실정을 감추려는 대국민 속임수라는 측면에서 다분히 고의적이고 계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그동안 경제의 기초 체력이 튼튼하다, 경제가 성공으로 가고 있다고 국민에게 거짓말을 하다가 도저히 더 이상 핑계를 찾기 어려운 그런 지경에 빠졌습니다. 자신들의 경제 무능으로 인한 잘못된 정책이 들통이 나고 거기에 대한 국민적 분노가 커지려고 하니까 갑자기 이념과 역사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경제에 대해서 말을 바꾸고 있습니다. 지난 일요일 청와대가 경제가 하방 위험에 처해 있다고 하면서 그 요인으로 대외 변수의 불확실성 들고 나오고 해결 방안으로 재정 지출 확충을 이야기하는 것은 경제 실정에서 빠져나오기 위한 정치적 제스처로 이해해야 됩니다. 과거에 노무현 대통령이 자기가 모택동을 제일 존경한다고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는 의총에서 그 발언은 도저히 대한민국 대통령이 해서는 안 될 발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노무현 대통령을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 없다는 그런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 6.25 전쟁 때 우리 국군과 연합군이 압록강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때 모택동이 중공군 200만 명을 내려보내가지고 우리나라의 통일을 막은 장본인이 바로 모택동입니다. 그러한 모택동을 대한민국 대통령이 제일 존경한다니 과연 이 나라 대통령이라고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도 한국전쟁의 원흉인 김원봉을 호국영령 앞에서 칭송한다. 어떻게 대한민국 대통령이 이런 발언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정말 이것은 망언입니다. 기가 막히고 가슴이 먹먹한 그런 상황입니다.